아니 무슨 사람도 장단점이 있고 바이크가 완벽한 바이크가 어디냐고 장단점이 있잖아. 그럼 전부 다 무슨 뭐 장난치는 것도 아니고 뭐 어디 돈을 전부 다 쳐받았나, 뭐 전부 다 뭐 그냥 괜찮다고 좋다고 장점만 얘기를 하는데, 그러려면 이 리뷰 왜 하냐고. 리뷰를 하지 말고 그러면 신차 판매를 해야지. 반갑습니다. 두바퀴 미친놈 길동입니다. 오늘 세비온 바이크는 비오나 빨리 가자. 바로 아니 바로 이겁니다. 바로 그냥 개미가 탈기부터 가보자. 자, 누가 봐도 이태리의 바이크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색상 노란색, 빨간색 휠에 이게 색조합이 너무 거시기 대조적인데, 야, 디자인은 이 씨부랄 새끼들 이태리아들이 역시 디자인은 오지게 잘 빼. 빡 봐봐봐. 와, 요런 뒤에 리어도 면발광 LED로 빡. 아, 디자인은 이태리 새끼들이 미쳤어. 와, 처죽이다. 요런 부분도 까본 아닙니다. 뭔 125에 까본이겠노. 까본 느낌으로 해가지고 여기 쫙 넣고, 요런 데도 쫙 넣고, 그 다음에 요런 데도 쫙 까본 느낌으로. 우리 이런 거 수전차 많이 하잖아. 그런 느낌으로 빡 이렇게 예쁘게 아름답게 이렇게 만들어 놨다 라는 거 참고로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개미가 탈기 끝! 성능제형 끝! Simple is best. 엔진 룸 쪽으로 왔습니다. CC는 124cc인가 125cc, 마력은 15마력입니다. 15마력에 토크는 1.2. 자, 앞대가리 쪽으로 왔습니다. 앞대가리 보시면은 멀리서 보면은 무슨 네이키드 같기도 하고 크로스 러너 같기도 하고 장르가 좀 애매해. 근데 스쿠터라는 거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고, on off 제조사에서 얘기하는 on off 겸용이라고 하는데 일단은 뭐 생긴 게 요렇다 보시면 되고, 앞대가리 쪽에 바로 그냥 윈드스크린이 딱 이렇게 그 블랙 스모크로 해가지고 딱 이렇게 돼 있고, 모든 부분들은 다 깜빡이, 그 다음에 앞라이트, 그 다음에 주간 상시등 이런 것도 전부 다 LED로 다 돼가 있다. 125cc 답지 않게 LED로 다 돼가 있다 라는 거 참고로 해보시면 되고, 자, 앞발통 쪽 한번 봅시다. 야, 요거 보여야 되는데 요거 비가 겁나게 와가지고, 자, 요거 125cc 요급에 요런 급의 쇼와 샥을 넣었습니다. 일본의 올린즈입니다. 처척인다. 타이어 형상을 보십시오. 또 더더욱 놀라운 게 타이어도 이런 on off 겸용 타이어를 그냥 누가 봐도 딱 그렇게 보이죠. 그런데 미쉐린 타이어가 딱 꼽혀 있다는 거 참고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타이어 사이즈 한번 볼까? 타이어 사이즈는 110에 편평비는 80, 14인치 휠이 처박혀 있다는 거 참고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런데 엄청나게 요 긴 약간 오프로드 그냥 진짜 샥 같네. 긴 쇼와 샥에다가 미쉐린 on off 겸용 타이어가 꼽혀가 있다는 거 참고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미쉐린 맞지? 125급에 요런 거 넣는 데가 없어. 처지긴다. 됐다.
자, 뒷발통 쪽 가자. 휘릴이 몇이고. 자, 뒷발통 쪽 보시면은 13인치 휠의 타이어 사이즈는 130. 역시나 미쉐린 타이어가 첫 뽑혔다는 거 참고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런데도 보시면 이쪽에 보십시오. 와, 따마. 전부 다 카본 느낌의 이러한 커버류들이 야, 너무 디자인적으로 멋있습니다. 지금 라디에이터가 여기 딱 있는 거 보니까 정비성이 굉장히 용이하겠네요. 정비성이 굉장히 용이하고 보시면은 수랭식 단기통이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또 뒷대가리 쪽 한번 와봅시다. 요 뒷대가리 쪽, 뒷대가리 쪽. 야, 뒷대가리가 씨발 그냥 디자인이 처음 있었어. 디자이너 검색 한번 해봐라, 누군지. 이 뒤에 테일 램프가 면방하고 해가지고 상시로 딱 이렇게 들어와 있는데 나 스쿠터 125cc 중에 이런 거 처음 봤다. 자, 그 다음에 또 뒷샥을 보십시오. 뒷샥은 역시나 겁나게 길게 그 나의 고추, 아야야야. 뒷샥은 쇼와샥은 아니지만은 그래도 유압식의 어떠한 조절이, 이 텐션 조절이 가능할 것 같다. 그러면서도 겁나게 이렇게 길게 역시나 off를 갖다가 약간은 생각했다는 점, 제조사가 얘기한 것들은 어느 정도는 수긍이 되는 그런 형상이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야, BMW 보고 있냐? 야, 125cc 스쿠터에 씨 앞에 쇼와샥 넣고 이런 샥 넣고 있다. 정말 좀 어떻게 하자. 이 차가 엔진하고 이 하체, 그 다음에 샥이 중요하지. 너처럼 뭐 전자념이 뭐 많이 넣어가지고 비싸게 받으면 다가. 오우, 수브랄. 요게 지금 뒤에 mudguard가 이렇게 달려 있는데 스윙하면서 나오는데 한쪽으로 나온 게 아니고 양쪽으로 이렇게 잡고 있다. 엄청나게 엄청나게 견고하다. 디자인 척 죽인다. IZ 엔진 알죠? 사골 엔진인데 메들리에도 들어가는 엔진인데 검증이 확실하게 끝난, 그리고 또 신형이니까 유로5에도 대응한 그런 어마어마한 엔진이라고 쳐보면 되겠습니다. 마력 15마력 처직이네. Tandem자 발판이 디자인을 안 해치면서 딱 이렇게 들어가 있죠. 와, 이거 진짜 이쁘더라. 그지? 야, 이거 진짜 안 이쁘냐? 딱 tandem 안 할 때 딱 이렇게 해놓으니까 그냥 한 몸 같아. Tandem자 발판이 없는 것 같아. 딱 이렇게 직관적이고 디자인을 전혀 안 해치는 요렇게 딱 나와 있다. 근데 대신에 저는 또 여기서 또 마음에 안 드는 게 요 부분이 이 플라스틱 재질인데 기스 많이 날 것 같아. 어떠한 옵션이 나온지는 모르겠지만 옵션 파츠가 있습니까? 아프릴리아 형님들. 옵션 파츠로 여기를 갖다가 조금 알루미늄 같은 거 발판을 갖다가 달아주시면 좋겠다. 엄청 이거 기스 잘 납니다. 이렇게 만드시면 안 돼요. 오케이, 그렇게 하면 되고, 여기 프론트 발판은 없는 걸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너무 이렇게 세워져 있어 가지고 프론트 발판, 그 다음에 포워드 포지션은 하기가 힘들다. 여기가 또 좀 차가 컴팩트하니까, 차가 또 길면 모르겠는데 컴팩트하고 여기는 이렇게 세워져 있어 가지고 포워드 포지션이 힘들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운전자 쪽으로 왔습니다. 운전자 쪽은 TFT 계기판은 아니고 full LCD 계기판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고, 여기 뭐 모드 버튼이 있고 여기 트립 버튼입니다. 쌍라이트, 깜빡이, 빵빵이, 그 다음에 요거 ignition, 이거 스타트 버튼. 요거는 핸드폰하고 연동이 되는 아프릴리아 앱을 깔면은 핸드폰하고 연동이 됩니다. 그 버튼이고, 요게 stop and go, 125cc 스쿠터에 stop and go가 쳐 있다는 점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키는 스마트 키는 아니네요. 그 다음에 엔진 연료 탱크는 이게 9리터입니다.
9리터죠? 9리터 정도면 됐지. 연비는 한 40km 되니까. 연료 탱크는 이렇게 on을 한 다음에 꼭 꼭 한번 눌러주면, 그렇지. 이렇게 열린다는 점. 자동입니다. 아, 이거 절대 못 가져가죠. 키 없으면 이거 열지도 못합니다. 그 다음에 시트는 자동으로 땡 하면 시트가 열린다는 점. 이렇게. 자, 참고로 하시면 되고, 125cc 치고는 넉넉한 사이즈의 풀 페이스는 안 들어갈 것 같습니다. 넉넉한 사이즈의 트렁크 공간을 확보를 해주고 있다. 근데 이게 불편한 게 또 있더라고요. 이게 시트가 엄청 가볍거든. 좋아. 이 시트가 가볍고 좋은데 여기 뭔가 댐퍼가 있든지 이게 그냥 하다 보면 그게 자동으로 내려간다. 이게 존나 불편하다. 야, 씨, 뭐 좀 꺼내려고 하고 뭐 씨, 이렇게 하고 있으면 이 자동으로 일어나려. 요게 상당히 좀 불편합니다. 포지션 및 시트고 cross cross checking checking. 자, 포지션 및 시트고 checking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송길동 키는 173. 자, 발 착지성이 상당히 안 좋습니다. 시트고는 800인데 <clears throat> 앞에 이게 시트 폭이 앞쪽은 좀 좁긴 하지만은, 그러면 이렇게 했을 때는 시트고가 어떻게 발이 닿겠지만 여성분들은 조금 힘들 것 같습니다. 스쿠터니까 <clears throat> 포지션은 편안한데요. 주행을 했을 때, 그리고 또 뒤에 tandem을 했을 때에 tandem자가 발판을 이렇게 여기에 발을 올리고 있잖아요. 뒷사람이 발을 올리고 있을 때 정차 시에 굉장히 불편합니다. 발 뒤꿈치 계속 닿아가지고. 자, <laughs> 포지션은 여타한 스쿠터 포지션이랑 상당히 똑같다. 편안하다. 공차 중량은 또 144니까 전혀 뭐 부담은 없을 겁니다. 핸들도 바 형식으로 해가지고 완전 그냥 뭐 엔듀로 핸들 같은데 겁나게 가볍고 경쾌하고, 정차 시에는 불편하지만 여타 달렸을 때는 편안하고, 포워드 스텝은 제 차 말씀드렸지만은 차가 컴팩트하고 그 다음에 다리를 뻗는 형상도 안 되고 많이 세워져 있어 가지고 불편하다. 그냥 미들로 이렇게 다니면 된다, 스쿠터. 자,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키 세레모니 플러스 배경 let's go party people come on come on come on come on come on. 아이, 귀엽죠? 이렇게 LCD 계기판으로 나온다는 거 key ceremony 확인했으면 시동 한번 켜봅시다. ON하고 ignition 3, 2, 1 checking. 아, 스탠드 내려가 있으면 시동 안 걸립니다. 그 다음에 사이드 브레이크는 없습니다. 자, 제꾸고 시동 걸어야 됩니다. 남자는 풀악셀 아이가. 가자! 이게 핸들 최대 풀 수 있는 각도가 커가지고 유턴을 엄청 짧게 칠 수 있네. 얘네들이 어떠한 임도 오프로드 길까지 연장을 해서 쇼크을 이렇게 만들고 차고를 이렇게 높게 만들고 타이어도 요런 타이어, 좋은 타이어를 꼽아놨거든. 근데 이게 오프로드 뛰려면 스탠딩이 돼야 된단 말이야. 스탠딩 안 돼. 안 된다고. 근데 쇼크은 오프로드처럼 쇼크이 낭창낭창하네. 근데 스탠딩이 안 된다. 그러면 어떻겠노? 오프에서는 스탠딩을 해야 되는데 안 되잖아.
자, 팔자턴도 저속 팔자턴 한번 해볼게. 스로틀 반응도 즉각즉각적이지가 않네. 내가 필요할 때 탁탁탁 가져야 되는데 약간 시내 GT 성향으로 만든 게 맞지 않나. 스로틀이 부드럽게 나가. 제조사에서 말했던 약간 on/off 겸용이라는 얘기는 bullshit 그 소리다. 이걸 어떻게 off를 뛰냐. 그냥 편안한 도심에서의 GT 성향이 맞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떤 치고 나갔을 때에 브레이크 good. ABS가 없는데 브레이킹은 good이네. Good이다. 이게 보면은 당기면 탁탁탁 치고 나가는 느낌이 아니고 어떠한 편안한 주행감을 주기 위해 가지고 약간 이렇게 세팅을 한 게 아닌가. 그렇게 끝까지 쭉 치고 나가주거든요. 우리나라 도로 환경에는 샥은 맞겠다. 어떠한 딱딱한 샥보다 이런 것도 편안한 신차감을 주거든. 아, 요게 좀 이질감이 있네. 브레이크가 무슨 뭐 이 두 개가 연동이 돼 있나 봐요. 그럼 왼쪽을 세게 잡으면 요게 이렇게 올라오고 요쪽을 또 세게 잡으면 이렇게 올라오고, 뭐 때문에 그런지는 형님들이 좀 아시는 분 말씀 좀 해주십시오. <laughs> 파이널 피니시. 자, 그러면 빠르게 간단 명료하게 마무리할 수 있도록 한번 해보겠습니다. 현존하는 125cc 스쿠터 중에는 가장 발군의 성능을 내는 것은 맞습니다. 정말 가볍고요, 경쾌하고 핸들링도 가볍고, 그 다음에 치고 나가는 맛, 그 다음에 어떠한 브레이킹 능력 다 마음에 듭니다. 그리고 또 이거 단점으로 뭐 브레이크 ABS 빠진 거를 얘기를 하시는데, off 겸용으로 출시를 했잖아요. 하체 세팅이라든지 타이어라든지 보시면 알겠지만은 ABS off 뛸 때에는 뭐 비포장 돌아가고 ABS 걸리면 죽습니다. 그 잘 모르는 그 바보 같은 사람들이 얘기를 하는 거라. 그 다음에 off를 뛰기에는 좀 CC가 많이 낮지 않나, 스탠딩도 안 되고, 그 제조사가 얘기하는 어떠한 뭐 세미 오프로드까지 가능하다라고 하는데 그거는 뭐 말도 안 되는 소리인 것 같고요. 예. 125cc 실구매자들, 실수요하는 층들은 엔트리급 스쿠터를 사는 소비자들은 저렴한 가성비 좋은 그런 스쿠터를 원하거나 비즈니스용 어떠한 일을 하기 위해서 이 125를 선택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러니까 베스파는 다르지. 어떠한 패션카, 정장을 입어도 어울리는 그런 수요층들은 뭐 500만원, 1000만원 쉽게 쓸 수가 있단 말이야. 그런데 요 RS GT 같은 경우에는 졸라게 이쁘지만 어떠한 패션카 느낌보다는 스포츠카 느낌이 나지 않냐? 예전에 아프릴리아 하면은 고성능 바이크 이렇게 생각하시는 행인들이 많으실 겁니다. 저 또한도 마찬가지입니다. 근데 125cc 중에서 최고 성능을 내는 거에는 저는 아프릴리아하고 별로 어울리지 않는다고 생각을 해요. 차라리 미들급, 리터급 가버려 가지고 레플리카를 잡을 수 있는 그런 고가의 스쿠터, 초고성능의 스쿠터를 만드는 게 저는 아프릴리아가 훨씬 더 어울린다고 나는 생각을 합니다. 베스파는 패션카고 500만원, 1000만원, 500만원, 1000만원 그 지급하는 데에는 지갑이 쉽게 쉽게 열려. 근데 요런 그 다음에 125cc를 찾는 수요자층들이 어떠한 비즈니스용, 그 다음에 좋은 가성비를 따지시는 분들이 많은데 과연 이거를 갖다가 500만원 넘게 주고 지갑을 열 수 있겠냐? 나는 그렇게 최종적으로 얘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예. 저는 이랬는데 형님들은 어떠셨습니까? 오늘 비 오는 날에 제대로 유튜버가 하나 나왔습니다. 비 다 쳐맞고 이렇게 고생하고 있습니다. 조금만 더 도와주십시오. 구독해 주시면 알죠? 건강해지고 인생 대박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길동길동.